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온유정온유TV 온유입니다. 지금 제가 사실 영상 엄청 많이 찍었는데 계속 실패하다 보니까 영상 한 2개 올리고 나머지 한 3, 4개 정도는 실패해가지고 못 올렸습니다. 하지만 이번 영상만은 성공할 것입니다. 현재 제 마커수는 178개입니다. 이건 좀 쉬워요. 일단 저 캔디랜드 사탕마을로 갈 건데 이쪽으로 쭉 가주세요. 좀 쉬워요, 이번엔. 진짜 쉬워요. 초보분들도 잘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수준인데요. 일단 마시멜로 올라와 줍니다. 그리고 저쪽 위로 올라와 주시면 이쪽으로 와주시면 이쪽에 들어가지거든요. 이쪽으로 들어가 주셔서요. 마커를 얻어주시면 됩니다. 이 마커가 좀 밑에 있을 텐데 한 중간? 그쯤? 하드? 아, 하드는 아니지. 하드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피닉스도 있고, 좀 바뀌었네, 모습이. 원래 피닉스 저렇게 안 생겼었는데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뭐야? 내 얼굴은 미소. 안녕.